메이플스토리 무자본 돈벌기 첫 번째는 우르스입니다. 우르스를 거의 모르시는 분들은 없죠 요새. 그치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르스가 처음이신 분들은 왼쪽 정글을 클릭한 뒤 우르스 파황의 소문 퀘스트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그냥 1분도 안 걸리는 퀘스트니까요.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은 바로 우르스로 입장을 하셨을 텐데요. 그 이후에 우르스에 입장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차원의 거울을 통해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길라잡이를 통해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새로 패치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보스 컨텐츠를 통해서 입장하시는 겁니다. 우르스에 입장하시게 되면은 바로 앞에 마슈르라는 NPC가 있는데 이 녀석을 클릭해서 빠른 시작을 눌러주시면 바로 자동 매칭이 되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우르스에 입장하게 됩니다. 우르스를 처음 입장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거대한 우르스를 맞이함과 동시에 렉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물약을 한두 개씩 정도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난 후에는 그냥 본인이 얼마나 약하든 그런 거 상관없이 우르스를 때려주시면 됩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탭을 누르시면 본인의 데미지가 얼만큼 들어갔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게 100만 K가 넘어가야 보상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캐릭터 위에 help라고 떠있는 쓰러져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면 그 사람을 구조해 줄 수가 있습니다. 본인 점수가 올라가니까 하실 수 있을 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방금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이유는 우르스가 누웠다가 일어나면서 그 충격 때문에 땅에 있던 사람들이 죽은 겁니다. 그렇기에 우르스가 누워있을 때에는 우르스 등에 꼭 올라가 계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르스가 죽으면 이렇게 본인의 등급표와 획득 메소 그리고 경험치 그런 것이 뜹니다. 1등이네요. 저처럼 데미지가 엄청 약해도 구조를 통해서 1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루에 우르스를 3번 하실 수 있는데 방금처럼 1분 만에 끝날 때도 있고 조금 더 길게 걸릴 때도 있습니다. 그치만 보통 한 평균 10분 안에 3판을 다 완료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 레벨 기준으로는 10분에 1600만 메소를 벌게 된 셈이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옆에 있는 이 NPC를 클릭하게 되면 우르스를 하면서 자동으로 본인한테 생겼던 아이템으로 이런 숨줌이나 강한 불 또는 에픽 잠재 능력 주문서 등등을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애잠 같은 아이템으로도 부가적인 수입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하루에 우르스는 3번은 꼭 필수로 돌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